아, 나 상민이는 오늘 이렇게 드디어 점심시간에 먹방을 찍어보네.
밤사이 중부지방에 폭우가 내리면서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학생들을 태운 관광버스가 달리다 옆으로 넘어지는 사고도 있었는데요.
난 오늘은 이 삼양라면에다 한 개 소주로 다시 한번 참이슬을 해결했네.
모두 안전벨트를 하고 있었던 덕에 다행히 한 명도 다치진 않았습니다.
거기다가 우유도 해결했고 유언제 사서 빨래도 해결했고
김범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비가 거세게 내리는 고속도로 커브길.
끝이네.
관광버스 한 대가 휘청이더니 무언가에 충격을 받고 옆으로 넘어집니다.
방금
전복된 버스는 두 개 차로에 걸쳐져 있습니다. 출입문도 막혀 학생과 인솔 강사 등 17명의 승객들은 버스 앞유리를 깨고 탈출했습니다. 빗길에 미끄러진 버스는 도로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한 바퀴 돌면서 전복됐지만 안전벨트 덕분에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버스는 한 바퀴 돌면서 있습니다.
벨트 착용을 지시한 인솔 강사와 지시에 잘 따른 학생들이 스스로 참사를 막은 겁니다.
출발할 때 전부 다 안전벨트를 매겠습니다. 선생님들이 일일이 확인했죠. 그리고 넘어졌는데 전부 다 침착하게 대응을 해서.
버스 기사는 경찰 조사에서 속도를 줄이려 브레이크를 밟았다고 진술했습니다.
제가 좀 손님들 신경 쓰느냐고 방언을
했어요.
했는데 그래도.
버스 전복 사고가 나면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은 승객은 치명적인 부상을 입습니다.
착용하고 있습니다.
버스 내부의 넓은 공간으로 튕겨져 나가기 때문입니다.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버스 전복 사고에서 안전벨트 미착용자의 부상 가능성은 착용자보다 18배가 높다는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착용보다
대형 인명피해로 이어질 뻔한 버스 전복 사고, 안전벨트 착용으로 참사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뻔한 버스 전복 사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범주입니다.
김봉준.
부산에서 어린이 20여 명을 태운 유치원 버스가 넘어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는데요. 어린이들 모두 안전벨트를 착용해서 다행이었습니다.
마셔볼까?
김보나 PD입니다.
달리는 버스가 터널 안으로 진입하더니 빗길에 미끄러지며 휘청대다 그대로 쾅 하고 부딪힙니다. 그리고 버스가 넘어져 아예 누워버렸습니다. 그 옆으로 나란히 앉아있는 어린이들. 5에서
다행히 이거 해결할 건 다 해결됐으니까 걱정할 거 없어.
감이라든지 이런 태극감을 사용.
그래서 이제 이걸로 자, 이제 걸. 네네. 걸. 아이고. 네. 오. 뭐? 오. 네. 걸. 네. 네. 네네. 아, 네. 네네. 아, 어린. 걸. 뭐? 야. 네. 가자. 아. 네네. 됐다. 아. 너? 네. 네. 됐다. 뭐? 야, 유, 네. 네네. 좋았어. 도.
비켜라. 네. 비켜라. 네. 비켜라. 뭐야? 유, 한 번 더요. 걸. 뭐? 비켜라. 네. 그렇지. 걸. 그렇지. 네, 네. 네, 뭐? 오, 네네. 걸. 네. 유, 한 번 더요. 가자. 네. 걸. 걸. 네. 좋아. 음. 네. 야호! 네, 마셔볼까? 음. 뭐?
걸.
음. 네네.
길 비켜라.
네. 음.
윷, 걸, 네네. 좋았어. 음, 어, 유, 그래. 네. 걸, 뭐? 걸. 야호! 좋았어. 어, 어. 이, 잡을까? 응? 네, 네네. 음,
먼저 나가요.
음, 음.
걸!
음. 그렇네.
이모, 매너 좀요.
음,
춘향이 정말 화난다고요.
음.
예!
야, 윷, 윷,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2 닥터지 여자 최고기사 결정전 해설의 이상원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유, 윷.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 김채용 선수가 김경훈 선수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결승 진출이 확정이 됐습니다.
좋았어. 시! 어, 좋았어. 응,
이렇게 닥터즈배 결승전은 최정 구단과 김채용 7단의 대국으로 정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채용 선수가 좀 지난 대국에서 엎치락뒤치락 했고 또 상대에게 한번 기회도 내주면서 역전도 허용했었는데 결국 끝내기에서 또 김경훈 선수의 어찌 보면 좀 착각이 나오면서 김채용 선수가 또 어려운 바둑을 승리하고 결승 진출에 성공을 했고요.
어, 그렇지.
자, 이제 1, 2위 자리는 풀리그에서 가려졌지만 3위 자리가 아직 또 남아있거든요.
아, 뭐?
네.
오늘 대국을 펼치는 김은지 선수가 상대인 고미선 선수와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 또 3위 자리를 놓고 동률 재대국을 펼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음, 어,
네, 시드 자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한판 오늘 진행됩니다.
음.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먼저 닥터지 여자 최고기사 결정전 대회 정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좋았어.
한국기원과 K바둑이 주최 주관합니다. 본선 8인 풀리그 이제 두 판의 대국만 남아있고요. 결승전 5번기로 치러집니다. 리그 1위인 최정 선수와 리그 2위 김치형 선수가 만나게 됐습니다. 자, 차기 시드가 아직 정해지지 않았는데요.
오, 으쌰.
차기 시드 승패 동률 시 동률 재대국을 통해서 순위를 결정하게 됩니다.
네, 이자 동률이 나더라도 승자승이 아니라 재대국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3위 자리가 결정이 되지 않았고요.
그렇지. 오, 음,
정기대회 시드 3명, 예선 통과자 4명, 와일드카드 1명의 선수까지 8명이 풀리그로 대회를 치릅니다. 우승 상금 3천만 원, 준우승 상금 1천만 원입니다.
리그 순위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 김치형 선수가 김경은 선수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5승 2패가 됐습니다.
내가 할게.
현재 5승 1패인 최정 구단과 5승 2패의 김치형 7단이 결승 진출을 확정지었고요.
네, 맞아볼까?
그 뒤를 4승을 한 선수가 시드를 받게 될 텐데 지금 4승자가 여러 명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허서연 선수가 4승 3패를 기록했고요.
나야?
박지현 선수도 4승이긴 하지만 박지현 선수는 재대국에는 참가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기 때문에 좀 논외로 하고, 현재 가능성이 있는 선수가 김은지 선수, 오유진 선수거든요. 오늘 대국을 펼치는 김은지 선수가 승리하면 4승 3패, 그리고 다음 경기 오유진 선수가 또 승리를 거두면 4승 3패로 3자 동률까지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 과연 끝까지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자, 오늘도 참 중요한 한판 진행됩니다. 김은지 5단과 고미소 초단이 만났는데요.
네.
여자 랭킹 3위와 38위의 대결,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는 김은지 선수가 한 판 더 우위에 있는 상황입니다.
네, 두 선수가 이제 올해 이제 여름에 한 차례 맞대결을 가졌었는데요. 김은지 선수가 고미소 선수에게 승리를 한 기억이 있는데 당시의 내용이 김은지 선수의 전투와 고미소 선수의 어떤 단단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맞부딪혔는데 결국 좀 김은지 선수가 전투에서 앞서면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대국은 객관적인 현재 전력으로는 김은지 선수가 앞서 있지만 이 전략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이제 전투적인 바둑이 될 것이냐, 또 고미소 선수가 좋아하는 단단하고 좀 안정감 있는 그런 바둑으로 흘러갈 것이냐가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2022 닥터지 여자 최고기사 결정전 7회전 3경기 고미소 선수와 김은지 선수의 대국 진행됩니다. 자, 오늘 대국 김은지 선수는 승리를 하게 된다면 이 시드를 놓고 펼치는 동률 재대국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더 간절한 한판 될 수도 있는데요. 그만큼 부담도 김은지 선수가 더 큰 채로 진행이 되겠어요.
그럴 수 있겠죠. 이제 김은지 선수는 이제 순위와 직결되는 한 판을 펼쳐야 되고요. 고미소 선수 같은 경우는 일단 이제 순위권에서는 멀어졌기 때문에 바둑 한 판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부담을 느낀다면 아무래도 대국에 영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도 최대한 부담 갖지 않으려고 노력을 할 것 같고요.
네.
고미소 선수 부담 없이 마지막 대국이기 때문에 좋은 내용의 바둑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7회전 3경기 이 대국 승리를 거두면서 유종의 미를 거두게 될 선수는 누가 될까요? 김은지 선수와 고미소 선수의 대국 대국장에서 확인해 보시죠.
아쉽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홀가분하기도 한 것 같아요. 되게 재밌었고요. 많은 경험이 된 것 같아요.
결승은 올라갔으니까
결승은 거의 물 건너갔으니까 좀 재밌게 뒀으면 좋겠습니다.
뚝뚝
전투적이고 수읽기가 강한 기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평소처럼 열심히 준비할 것 같아요.
고미소 선수는 그냥 엄청 침착하고 차분하게 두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좀 마음을 비우고 두겠습니다.
좀 더
좀 더 자신 있게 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편히 그냥 리그라고 생각 안 하고 그냥 시합 한 판 토너먼트 둔다고 생각하고 두겠습니다.
안 하고
2022 닥터지 여자 최고기사 결정전 7회전
PNB 우창과
상가
3경기 고미소 초단과
삼호테크의 맞대결입니다. PNB 우창은 최연숙, 전기회, 김유민 선수, 그리고 삼호테크는 김승희, 김은옥, 김민서 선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김민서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PNB 우창과 삼호테크의
정말 진짜 그에 맞는
김은지 5단이 만났습니다.
단체전 결승전 맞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
맞춰볼까?
자, 지금 보시는 PNB 우창 1위로 이제 TV 파이널 결승에 진출을 한 팀입니다. TV 파이널 단체전에 현재까지 이번 시즌에 모두 진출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때까지 세 번의 단체전 경기가 있었는데 세 번 대회 모두 단체전
두 선수 간의
이 정도는 정말
파이널에 진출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맛있어.
최연숙, 김유민, 전기회 선수 보시는 대로 왼쪽부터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어서 2위로 TV 파이널에 진출한 삼호테크 선수들입니다. 김민서 선수, 김은옥 선수, 김승희 선수 이렇게 순서대로 인사를 여러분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었습니다.
삼호테크는 올해 TV 파이널 단체전 첫 진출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워낙 명문팀이어서요. 네, 처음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올라올 만한 팀들 간의 정말 경기입니다.
또 못 봤는데 정말 잘 됐다.
그렇죠.
저 이제 첫 번째 PNB 입장 첫 번째 두고 김유민 선수입니다.
자, PNB 우창은 첫 번째 주자, 첫 번째 투구 김유민 선수입니다.
김유민 선수는 이제 170cm 3회
김유민 선수는 이제 170cm고요. 우승은 3회, TV 파이널 9회를 진출했습니다.
했습니다.
구력 25년, 프로 경력은 15년입니다.
첫 투구 김유민. 자, 시작이 어떨까요?
아,
그러나 벌어지는군요.
네, 결과가 안 좋았죠.
네.
지금 뭐 선수들이 투구하는 지금 레인 상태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네.
35피트 숏 오일 패턴인데요.
네.
숏 오일 패턴은 뭐 헤드의 오일이 워낙 두꺼운 관계로 네, 오일의 어떤 변화 굉장히 심한 레인 패턴 상태입니다.
그렇죠. 구력이 25년, 프로 경력은 15년.
마셔볼까?
김유민의 1프레임.
어느 정도 확률 있는 스페어죠.
자, 스페어 처리가 아하, 그러나 한 핀이 남는군요.
두꺼웠습니다.
네. 연습 투구할 때는 뭐 자신감 있는 김유민 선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저런 투구가 나오는 경우가 아무래도 레인 상태가 까다롭기 때문에 네, 좀 정확하게 투구를 해야 되는 부담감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네. 자, 이제 김은옥 선수가 첫 번째 투구 163cm의 우승 경력 4회, TV 파이널 진출 10회입니다. 구력 26년. 첫 번째 투구가 두 핀이 남는군요. 이 양 팀의 첫 번째 투구자는 이 팀의 오늘 출전 선수 중에 가장 맏언니들이에요.
그렇습니다. 뭐 주장 역할을 맡고 있는 선수들이 지금 네, 첫 프레임을 투구를 했는데요.
네.
네. PNB 우창은 좀 두꺼웠고, 네, 지금 삼호테크의 김은옥 선수는 조금 얇은 액션이었습니다.
지금 삼호테크
네. 단체전 결승전의 1프레임 스페어 처리합니다. 김은옥.
무난하게 처리했죠.
네. 자, 팀의 주장들이긴 합니다만 표정을 보니까 약간 긴장하는 표정이죠.
그렇습니다. 레인 상태가 아무래도 까다롭다 보니까 긴장도는 더하겠죠.
네. 그렇죠.
네.
자, 이제 PNB 우창은 최현숙 선수입니다.
PNB 우창 최현숙 선수다.
사실상 뭐 최현숙 선수도 김유민 선수 못지않게 아주 노련한 선수거든요.
네, 뭐 지금
야!
5에서 6세 유치원생 21명을 태운 버스가 빗길에 터널 안에서 넘어지는 사고가 난 겁니다. 울음을 터뜨린 아이도 있지만 대부분 구급대원의 치료를 받으며 의젓하게 기다립니다.
기다립니다.
어린이 2명이 귀와 이마에 찰과상을 입기는 했지만 크게 다친 아이는 없었습니다. 인솔교사와 운전자까지 탑승자 전원이 안전벨트를 맨 덕분이었습니다. 안전벨트 착용 수칙을 지키지 않았더라면 자칫 큰일 날 뻔했습니다.
착용 수칙을 지키지 않았다면 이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사고를 목격한 시민들이 유리창을 깨고 버스로 들어가 어린이들을 배수구 위로 대피시켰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들어가
경찰은 빗길에 미끄러진 버스가 터널의 턱에 부딪히면서 넘어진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12호 태풍 남태훈이 불고 오는 비바람에 교통사고는 또 있었습니다.
터널 출구 지점에서도 트럭과 승용차 등 6대가 연달아 부딪히는 추돌 사고가 발생한 겁니다. 이 사고로 6명이 다치고 3명이 중상인데 이 중엔 임신 36주차 여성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빗길에 차량이 미끄러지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연합뉴스TV 김보나입니다.
어린이집 통학 차량 사고가 또 일어났습니다. 2살배기 아이가 통학 차량에 치여 숨졌습니다.
사고를 막기 위해 만든 안전수칙, 이번에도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김세린 기자입니다.
어머, 드디어 끝일세.
어린이집의 통학 차량이 도착하고 차에서 내린 2살 박모 군이 주변을 살피며 홀로 서 있습니다. 어린이가 있는 걸 모르는 운전자가 차량을 후진하더니 박 군을 치고 맙니다. 박 군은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차에서 내린 인솔교사는 다른 아이 9명을 데리고 이미 어린이집 안으로 들어가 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집안에 들어간 뒤.
비호 백박들이 바로 뜨고요.
차량 후방 감지기가 설치돼 있었지만 운전자는 경보음을 듣지 못했다고 진술했습니다.
뭐, 다 먹든 못 먹든 상관없잖아.
어린이를 한 명씩 하차시키고 안전하게 도착한 것을 확인해야 한다는 안전수칙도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지난달 29일 광주에서는 4살 어린이가 폭염 속 통학버스 안에 7시간 넘게 방치됐다가 아직 의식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셔볼까?
버스 안에 아이가 남아있는지 확인해야 하지만 역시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은 겁니다. 세린이법으로 통학 차량의 안전수칙이 강화됐지만 현장에서는 여전히 무시되고 있습니다.
현재 그 매뉴얼을 보면은 이런 표현이 씌워져 있는데 운전자와 교사를 상대로 그 차종별 사각지대 확인 중.
진짜 끼끼거렸네.